두 팀의 15라운드 맞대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감동과 역동의 하나원큐 K리그1 2022 15라운드 경기, 오늘 강원FC 대 수원 삼성의 15라운드 맞대결입니다. 진우 선수고요.
전진우 스타팅 라인을 먼저 보죠.
그렇습니다. 강원입니다. 3호입니다. 유상훈 골키퍼, 수비는 윤석영, 김영빈, 임창호, 정승용, 서민호, 김동현, 한국영 선수가 돌아왔습니다. 김진호, 김대원, 양현준이 나섭니다. 자, 오늘 수원 삼성입니다. 골키퍼는 양형모 골키퍼입니다. 포백 이기재, 볼투이스, 민상기, 장호희. 미드필더는 사리치, 한석종, 정승원입니다. 공격수는 전진우, 그로닝, 류승우 선수가 먼저 나섭니다. 자, 오히려 좀 더 지금 공세를 많이 취하고 있는 건 강원 쪽입니다. 자, 오른쪽 자연스럽게 열렸습니다. 자, 크로스 올리지 않고 파고듭니다. 다시 한번 슛!
김진호입니다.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야, 색다르게 지금 사실 만들었는데요.
네, 낮은 크로스죠.
김대원.
김대원 선수에게 잘 꺾어줬어요.
그렇죠.
여기서 보세요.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탁 꺾어놓고 순간적으로 cutback 형태의 위치로 빠져있는 김대원에게 슈팅 찬스를 만들어줬거든요.
아, 상대 수비를 사실 허물 만한 그런 이 재치는 동작과 이제 패스였는데요.
네.
러닝. 자연스럽게 일단 행운의 패스가 연결됐고요. 앞쪽으로 발이 높았는데요. 일단 찍었습니다.
찍었어요. 네.
발이 높았습니다. 유승호 선수 얼굴 쪽에 맞았습니다. 닿지 않았다라고 하지만 바로 옐로우 카드가 나옵니다. 아, 눈 쪽에 다 살짝 앞쪽에 차인 걸로 보이긴 하네요.
네. 아웃사이드 쪽에.
예, 그렇죠. 스터드 쪽이 아니라 눈 쪽을 자, 사리치 올 시즌 두 골이 있는 사리치가 페널티킥을 준비합니다.
네.
사리치, 유상훈 슛! 아! 들어갔다 나왔나요?
안 들어갔어요.
잡았습니다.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갑니다. 완전히 막아냅니다. 선방입니다. 따져 나간 걸로 봤었거든요. 아, 살려냈습니다.
그러니까 겨드랑이 쪽으로 빠졌는데 빠져나가서 굴러가는 속도가 유상훈 선수가 다시 보고 캐치할 수 있는 속도였잖아요. 야, 이거는 유상훈의 완벽한 선방입니다. 볼에 연계를 해줬을 때 반대로 전환해줄 수 있는 패스 길들이 열렸었거든요.
네. 자, 격구로 이 또 사리치의 어깨가 무겁겠습니다. 기회요! 한번 접고 김대원 슛!
저호!
막아냅니다. 김대원. 아, 조특기가 나왔는데 막았습니다.
자, 오늘 양팀 골키퍼 이 굉장한 집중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양형모, 유상훈.
자, 또 바로 뚫렸어요.
침투가 됐고요.
자, cutback 슛!
침투가 됐고요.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이야, 김영빈입니다.
드디어 터집니다. 1대0이 됩니다.
여기서 윤석영 선수가 하프 스페이스 침투한 것이 주요했고요. 나 마지막에 살짝 굴절이 있었나요? 그러면서 네, 양형모 선수 타이밍을 빼앗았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게 자, 살리치가 끊고 갑니다.
자, 좋아요.
자, 오른쪽을 봅니다. 그로닝. 자, 측면에서 크로스 굴절. 아, 이게 또 잘 연결이 되고요. 앞쪽으로 로빙 스루 패스 연결됩니다.
자, 이렇게 가면은 양현준이
달립니다. 달립니다. 양현준 달립니다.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달립니다. 슛! 로빙 슛 뜹니다.
베테랑 수비수, 그리고 굉장히 신체 조건이 좋은 수비수이기 때문에 물론 양현준이 스피드적으로는 자신감이 있지만 불투이스라는 수비수를 앞에 두고 공격을 할 때는 위압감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도 두려움이 없네요. 지금 잘 되지 않았던, 물론 실점을 하긴 했지만 문제점이 생긴 것에 대해서 빠르게 대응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성호 선수를 투입하면서 공격적인 측면에 더 압도를 할 줄 알았는데 지금 밀리기 때문에 이제 수비 쪽 태클 터닝 슈팅!
맞아요.
야, 구석쪽으로 강하게 한번 때려봤습니다. 자, 전진우 선수의 슈팅 장면.
아, 이 발등에 정확히 얹히지 않으면서 이 무릎 쪽부터 좀 타고 내려갔습니다.
아, 이 한 칸 넘어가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자, 왼쪽으로 잘 연결됐습니다. 이기재 왼발 크로스 헤더 그로닝!
자, 그로닝 머리인데요. 네.
아, 이기재 왼발 그로닝의 머리.
네. 민상기, 이한도 불투이스 전환 빠르게 했네요.
아, 볼투스의 그 날카로운 패스가 최전방으로 가진 못해요. 자, 반대쪽. 아, 지금은 공이 떠나고 나서 반칙이 불렸습니다.
수원에서는 전진우 선수가 heat map이 가장 넓을 것 같고.
그러네요. 예, 오늘 뭐 최전방 후방까지 나서고 있고요. 자, 박스 안쪽까지 프리킥 헤더 다시 슛! 아, 안 닿아요, 안 닿아요.
아하!
그로닝 발에 안 닿습니다.
아, 잘 떨어뜨려줬는데,
아, 안 닿아요.
아, 전반 막판이긴 합니다만 피로도가 누적됐다는 것이 전반 경기인데도 느껴지네요.
그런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양팀 전반전 1대0 강원FC가 앞서갑니다. 잠시 후에 돌아와서 중간 분석 후반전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
펴 들어왔을 때 그 공간을 누가 활용해야 되냐? 바로 이기재입니다.
아하. 자, 김대원의 크로스. 자, 좁은 공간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접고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정장시 오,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오!
윗그물입니다. 왼발 일단 상대를 좀 흐트러 놓고 크로스가 야,
지금도 수원이 계속 방향 전환을 시도합니다만 간격 유지를 너무 잘하면서 다닙니다.
그렇군요.
지금 위치를 화면에도 잡히고 있지만 이 선수들이 오, 지금 좋아요.
자, 열렸어요.
네.
닿지 않습니다. 펀칭.
아, 괜찮습니다. 지금은 이런 크로스 시도는 괜찮아요.
오프사이드가 선언됐군요.
옵사이드 걸리긴 했지만 괜찮습니다.
예.
이기재 이런 크로스는 네, 오현규 선수가 먼저 들어가서 옵사이드에 걸리긴 했지만 1차적으로는 염기훈 선수도 측면에 벌려있는 타이밍을 잡잖아요.
자, 장호익의 크로스 헤더 골!
그쪽 좋아요! 좋아요!
동점입니다.
결국에는 측면으로 열어주는 패스!
야, 결국 만듭니다. 오현규. 좌우로 흔들었고요.
결국에는 측면으로 열어주는 패스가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아, 제대로 돌려놨어요. 오현규 이마에 제대로 맞았습니다.
야, 결국 이병구 감독의 선수 교체는 성공을 거둡니다. 아, 교체 투입된 오현규가 올 시즌 2호 골을 터뜨리면서 1대1 동점을 만듭니다.
<laughs> 빠져나가기 쉽지 않습니다.
자, 박스 안쪽 가슴 트래핑 슛!
와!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빗맞았던 슈팅은 못 막았는데 와!
이야, 이거는 예술적으로 찾고 이거 막기 쉽지 않았잖아요.
와! 와!
양현준의 멋진 가슴 트래핑 발리 슈팅.
사실 양현준 선수가 가슴으로 잡아놓고 와, 됐다 싶었는데 양형모가 반응합니다.
양형모의 선방이었습니다. 코너킥 뒤쪽 헤더!
와!
너무 너무 높게 찍었습니다. 바운드가 크게 일어납니다. 아, 지금 달려올 때는 타이밍이 맞는다고 봤거든요.
근데
아, 그러네요.
최용수 감독 지금 표정 저건 뭐냐면 아, 이거 나한테 걸렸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었을 겁니다.
예.
최용수 감독은
자, 공격적인 측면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강현무 선수고요. 자, 아하.
오호, 민상기 선수가 카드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민상기 선수 퇴장을 당합니다.
아, 정승용 선수가 또 공격적인 위치로 오버랩 나가면서 아, 몸으로서는 충돌을 피했는데 발이 뻗어졌어요.
아하. 자, 수원의 공격. 헤더. 자, 가슴 트래핑. 충돌. 그리고 오늘 경기 이렇게 끝납니다. 승점 1점씩을 챙기는 양팀입니다.
이야,
야, 이거 두 팀 모두에게 큰 아쉬움이 남는 그런 경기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뭐 정규 시간 10분 정도를 남기고 결국에는 뭐 민상기 선수 경고 누적 퇴장이 있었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아쉬운 것은 역시 뭐 홈팀인 강원이 좀 더 아쉬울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되면 강원의 아쉬움이 더 크다고 볼 수가 있겠군요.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